안녕하세요, 스틸웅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다이소 자동 연필깎이입니다. 이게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 건전지만 꽂아주면 자동으로 연필을 깎아주는 그런 편리한 제품이라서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어, 교보재죠. 오늘의 교보재, 앞이 부러진 연필 되겠습니다. 어, 에이치비 연필이고 어, 유에스에이 겁니다. 어, 미제네요, 미제. 앞이 부러졌죠. 어, 제가 이걸 위해서 직접 부러뜨렸습니다. 여기서 흔적 보이시나요? 흔적. 한번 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보기에 앞서 설명이 잠깐 나와 있죠. 여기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나 처먹습니다. 어, 네 개를 꽂아주기만 하면 이게, 어, 작동이 된다. 그리고 바닥면에는 또 여분의 칼슘을 주셔가지고 날이 좀 무뎌졌다, 연필이 잘 안 깎인다 그러면 이거 칼슘을 교환해가지고, 어, 사용할 수 있다. 이 정도면 혜자급 아닙니까? 어, 자동 연필 깎기, 건전지 네 개 미포함. 어, 건전지는 따로 사셔야 됩니다. 오천 원에 건전지 네 개까지 달라고 하는 건 조금 뭐 도둑놈 심보 아니겠습니까? 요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까 보잔 말이에요. 안에는 지금 제가 한번 써가지고 어, 잔여물들이 있긴 한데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한 손에 들어오긴 하는데 꽤 묵직합니다. 뭐 들고 다니기는 조금 힘드실 것 같고, 밑에 이렇게, 어, 칼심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걸 까시면 지금 배터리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배터리 네 개를 넣고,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이렇게 꽂아가지고 눌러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벌써 깎였어요. 참 쉽죠? 네, 참 쉽습니다. 요즘 세상이 이렇게 쉬워졌다니. 어, 옛날에는 샤파 그 기차 연필 깎기로 뱅글뱅글 돌려가지고 연필을 깎아서 쓰곤 했었는데 요즘 참 세상이 좋아졌다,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세상이 참 달라졌군요. 이상 다이소 자동 연필깎이 리뷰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제품으로, 그리고, 어, 새로운 리뷰, 새로운 브이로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